안녕하십니까, 설찬영어입니다. 자, 오늘 공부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도전영작왕 수능영단어 구천구백 바위 교재 팔십팔 회가 되겠습니다. 독약영문법 교재를 통해서 영작의 룰을 익히고요. 청개구리 영단어 삼천삼백 교재를 통해서 영작의 기초를 튼튼히 한 다음에 이 도전영작왕 수능영단어 구천구백 가위바위보 이 세 권의 시리즈 교재를 통해서 영작 연습을 집중적으로 본격적으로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는 독약영문법 교재 마쳤고 청개구리 영단어 삼천삼백 교재 마쳤고요. 그 다음에 도전영작왕 수능영단어 구천구백 가위 교재 마쳤고 지금은 바위 교재, 오늘은 팔십팔 회입니다. 교재는 시중 대형 서점, 어, 교보문고, 영풍문고, 어, 예스이십사, 알라딘, 예, 인터넷 서점 여러 데 다 구매가 가능합니다. 교재를 구매해서 어, 학습을 하시면 더 효율적인 영작 공부가 될 겁니다. 자, soon to be 영작왕 힌트, 꼭 써먹어야 해요 하는 단어를 먼저 암기를 하고 영작 연습에 들어가는 거죠. 자, 오늘 암기한 단어들 먼저 다시 한번 살펴보고 영작 공부 들어가겠습니다. Heighten, 이거 높게 하다, 고조시키다 이런 뜻. Heighten. Winding 그러면 구불구불한 이런 뜻이죠. Winding. Motion 그러면 누구누구에게 몸짓으로 알리다. 물론 명사로 운동, 움직임 이런 뜻이고요. 그 다음에 mode, 일, 문제 처리 등에 관한 어떤 특정 상태, 방식, 방법, 양식, 형태 이런 뜻을 갖죠. mode. Therapist 그러면 치료사라는 뜻. Therapist, 치료사. Changing room 그러면 탈의실. Loyal 그러면 충성스러운 이런 뜻이죠. 자, 그리고 tolerate 참다, 용인하다. Tolerate. Automate 자동화하다. Thrift 검소, 검약. Non-existent 존재하지 않는 이런 뜻이고요. Security 보장, 안심. Job security 그러면 고용 보장, 고용 안정. 그 다음에 in real terms 그러면 실질적으로, 실제로, 자, 이런 표현이고요. 자, 영작 연습 들어가겠습니다. 우리말을 꼼꼼하게 읽어보고요. 동사 부분을 찾아서 시제를 파악합니다. 그리고 주어를 뭘로 할 것인지를 결정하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자신이 알고 있는 어법 지식을 총동원해서 빈칸을 채워나가면서 영작 연습을 하는 겁니다. 철자가 이렇게 주어져 있는 부분은 주어진 철자로 시작하는 단어를 집어넣으면 됩니다. 자, 이 단어들은 독약영문법 교재나 청개구리 영단어 삼천삼백 교재나 도전영작왕 수능영단어 구천구백 가위교재나 이 교재 바위교재 앞부분에서 우리가 학습을 해서 다 알고 있는 그런 단어들이 되겠습니다. 이 알고 있는 단어 표현들을 자꾸자꾸 머릿속에서 끄집어내서 써먹어 볼 수 있도록 이렇게 장치를 마련한 거고요. 온전하게 빈칸으로 남아있는 부분에는 오늘 학습한 단어가 위주로 들어갑니다. 또는 어법과 관련이 되어 있다거나 아주 쉬운 단어가 들어갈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자, 가볼게요.
일 번 생활비는 올라가고 실질적으로 임금은 떨어지고 고용보장은 없는 상황에서 모두가 절약 상태에 있다. 그렇죠. 자, 어떻던 상황에서 이런 표현 with를 이용해서 문장을 만들어 볼 수가 있어요. 어떻던 상황에서 이렇게. 자, 생활비가 올라가는 그런 상황이고요. 실질적으로 임금이 떨어지는 그런 상황이고요. 고용보장이 없는 그런 상황이라는 얘기죠. 그런 상황에서 자, 모두가 주어가 되겠네요. 모두가 절약 상태에 있다. 어떤 상태에 있다. 비동사 쓰면 되겠죠. 자, with the cost of living 그러면 생활비죠. 생활비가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라겠어요. 그러니까 여기가 어떤 단어가 들어가면 되겠습니까? With 목적어 ing 꼴, pp 꼴 이런 식으로 많이 쓰이죠. The cost of living rising 이렇게 하면 되겠고, 그 다음에 어, 실질적으로 임금은 떨어지고 그런 상황이라니까 with에 걸리는 거 보면 되죠. With 임금이 떨어진다. 임금이 뭡니까? W로 시작하는 단어 임금, 그렇죠. Wage. Wage is falling. 자, 실질적으로란 표현 세 단어로 쓰면 되겠죠. 이거 오늘 학습 표현에 있었어요. In real terms. 그리고 고용 보장이 없는 상황에서 그랬어요. 고용 보장, 어, job security, job security가 어, 없다. 없는 그런 상황, 그런 상황. With the, with the job security 가 존재하지 않는 이 단어 있었죠. 이거 쓰면 되겠네요. Job security non-existent 이렇게 쓰면 되겠네요. Everyone is in 절약 상태에 있다. 그랬어요. 절약이라는 표현 아까 있었죠. Thrift, thrift 어떤 상태 그, 그 모드 있죠. 모드. In thrift mode 이렇게 쓰면 되겠네요. 자, 적어볼게요. With the cost of living 이게 올라가는 상황, rising, rising. 그 다음에 임금이었죠. 임금, wage, W A G E, wages falling. 실질적으로 in real terms, in real terms, and job 고용보장, security, S E C U R I T Y 얘가 없는 상황이라는 얘기죠. Non-existent, E X I S T E N T, non-existent. Everyone is in 자, 절약 상태에 있다. 절약 검서 thrift, T H R I F T, thrift 상태 mode 이렇게 쓸 수가 있겠네요. With the cost of living rising, wages falling in real terms, and job security non-existent, everyone is in thrift mode. 이 번 보겠습니다.
자, 이 번. 많은 사람이 개를 충성스럽고 사랑 가득 찬 동반자로, 고양이를 우리를 참아주는 귀여운 짐승으로 생각한다. 그러나 고양이도 자기의 인간 친구들에게 개만큼 유대가 형성될 수 있다. 그랬어요. 자, 첫 번째 문장 보면은 많은 사람이 생각한다. 그러죠. 뭐뭐를 뭐뭐로 생각한다. 그런 표현을 크게 봤을 때 개를 요렇게 이런 동반자로, 그리고 고양이를 요렇게 요걸로 생각한다. 뭐뭐를 뭐뭐라고 생각하다. Think of A as B, A를 B라고 생각하다. 이런 표현 얼른 떠올리면 되겠죠. 자, 한번 볼까요? Many. 자, 많은 사람들을 그럴 때 many 이렇게 쓸 수 있죠. Many people라는 뜻으로 many 뭐뭐를 뭐뭐로 생각한다. Think of dogs. 개를 요거라고 생각한다. 어, 충성스럽고 사랑 가득 찬 동반자 이렇게 쓰면 되죠. 자, 충성스러운 이 표현 아까 있었죠. Loyal. 그 다음에 love-filled. 사랑 가득 찬 동반자, 동반자. Companion, companions 복수로 써주면 되겠죠. And 자, think of 여기에 걸리는 걸로, 같이 걸리는 걸로 think of cats as 쓰면 되죠. As 귀여운 뭘로? 짐승으로, 짐승. Beasts. 그런데 이 짐승이 어떤 짐승입니까? 우리를 참아준다겠어요. 우리를 참아주는 그런 짐승. 관계대명사 that으로 설명하면 되죠. That 우리를 참아주는, 참다, 용인하다 이 표현, tolerate 이거 아까 나온다 표현 쓰면 되죠. 그러나 고양이도 자기의 인간 동료들에게 개만큼 유대가 형성될 수 있다. 고양이도 형성될 수 있다. But cats 유대가 형성될 수 있다. Cat get cats can get 뭐뭐또 뭐뭐만큼 그럴 때 just as A as B 이런 표현 있죠. But cats get but cats can get just as 유대가 형성될 수 있다. Get bonded 이렇게 하면 되죠. Get bonded to their human friends. Just as A as B 그죠? As as dogs 개, 개만큼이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개가 인간 친구들에게 유대가 형성될 수 있을 만큼이라 그런 표현이죠. 근데 다 생략하고 한 단어로 dogs can get 이 get이라는 동사를 받아가지고 do 이렇게 쓰면 되죠. 다 한다면 dogs get bonded to their human friends 이게 뒤에 쫙 생략됐다고 보면 되겠네요. 그걸 다 대신해 가지고 do 동사로 get을 받아서 do 이렇게 줄여서 쓸 수가 있죠. 자, 적어볼게요. Many, 자, 무엇을 무엇으로 생각하다. Think of A as B, A를 B로 생각하다. Think. Many think of dogs as, 자, 충성스러운 loyal, loyal, love-filled 동반자 companion, C O M P A N I O N, companions, and cats as 뭘로? 귀여운 짐승으로 cute beast, B E A S T, beasts. 어떤 관계대명사 that으로 설명해 줍니다. 우리를 참아주는 that tolerate, T O tolerate us. But cats can get just as 유대관계 형성될 수 있다. Bonded to the human friends. 뭐처럼 as dogs get 대신에 do 이렇게 쓸 수가 있죠. Many think of dogs as loyal, love-filled companions and cats as cute beasts that tolerate us. But cats can get just as bonded to their human friends as dogs do. 삼 번 보겠습니다. 자, 삼 번. 완전히 자동화된 주차 시스템은 수용 능력을 높이고 효율성을 높이며 배기가스를 줄이고 안전성과 편의성을 향상시킨다. 자, 동사가 다 어, 높인다, 높인다, 줄인다, 향상시킨다. 하나, 둘, 셋, 네 개네요, 동사가. 자, 주어는 완전히 자동화된 주차 시스템이 되겠죠. 얘가 높인다, 뭘 높인다? 수용 능력을. 그리고 또 접속사로 연결하고 높인다, 효율성을. 또 접속사 연결하고 줄인다, 배기가스를. 그리고 또 동사 향상시킨다, 안정성과 편의성을. 간단하게 문장 만들 수 있겠네요. 자, 영문 볼까요? 완전히 자동화된 주차 시스템 주어 a fully parking system, 주차 시스템이죠. 자동화된이라는 단어 들어가면 되겠다. 자동화하다란 automate, automate 이거를 과거분사 수동의 의미 형용사로 만들어서 automated 이렇게 하면 되죠. A fully automated parking system, 얘가 높인다, increases 뭐를? 수용 능력을. 자, 수용 능력 C로 시작한 단어 수용 능력 capacity 있죠. capacity. 그 다음에 어, 또 높인다, 효율성을 그러면 되죠. 자, 높인다. 자, 오늘 학습한 표현에서 높인다, 강화하다 이거 있었죠. Strengthen, strengthens. 효율성, 이로 시작한다. 효율성, efficiency. 그 다음에 reduces, 줄인다. 뭐를? 배기가스를 그랬으니까 여기다 배기가스. 이로 시작하는 배기가스. 그렇습니다. Emissions.
자, 동사가 지금 몇 개입니까? 네 개가 쫙 나열되면서 마지막에는 and를 써서 and increases, 향상시킨다. 뭐를? 안정성과 편의성을. Safety, 안정성과 편의성. 편의성이 뭐요? Convenience 있죠. Convenience. 이거 쓰면 되겠네요. 자, 적어보겠습니다. A fully, a fully 자, 자동화된 automated, A U T O M A T E D, automated parking system increases, 자, 수용 능력 capacity, C A P A, capacity, C I T Y, capacity. 그 다음에 자, 높인다란 표현 strengthen, S T R E N G T H, strengthen, T H E N, strengthens 뭐를? 효율성, 그렇죠. Efficiency, E F F I C I E N C Y, efficiency. Reduces, 줄인다, 뭐를? 배기가스 emission, E M I S S I O N, emissions. And increases safety and 편의성, 편리함, convenience, C O N V E N I E N C E, convenience. C O N V E N I N C E, convenience. 이렇게 쓸 수 있죠. A fully automated parking system increases capacity, strengthens efficiency, reduces emissions, and increases safety and convenience. 사 번 보겠습니다. 나는 치료사를 앞세우고 구불구불한 복도를 따라 어슬렁거리며 내려갔고 그는 나를 몸짓으로 탈의실 안으로 안내했다. 내려갔고 접속사 연결하고 동사 쓰면 되죠. 자, 어슬렁거리며 내려갔다. 나가 주어죠. 내가 어슬렁거리며 내려갔어요. 뭘 따라서? 구불구불한 복도를 따라서 쭉 내려갔다. 치료사를 앞세우고 이런 표현 해주면 되고, 접속사 연결하고 그가 주어죠. 그는 어, 몸짓으로 안내하다. 과거시로 쓰면 되겠죠. 누구를, 나를, 어디로, 탈의실 안으로 이렇게 표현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I 어슬렁거리며 내려갔다. 어슬렁거리다. Wander란 단어 있죠. Wander. I wandered down. 구불구불한 복도 그러면 되겠죠. 자, 구불구불한 winding 복도 C로 시작한 단어 corridor. 치료사를 앞세우고 그러면 치료사 뒤에 간 거니까 after the 치료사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치료사 therapist. 그리고 go 그가 he 몸짓으로 안내를 했어요. 나를. 아까 motion이라는 단어 썼죠. He motioned me into the 탈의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탈의실은 changing room 이렇게 하면 되죠. 아까 나왔던. 자, 적어볼게요.
자, I 어슬렁거리며 어, 내려갔다. Wandered down. W A N D E R. Wandered down a 복도죠. 어, 구불구불한 winding. Winding 복도 corridor. C O R R I D O R. Corridor. After the 치료사 therapist. T H E R A P I S T. Therapist. And he 몸짓으로 안내했다. Motioned. He motioned me into the 탈의실로. Changing room. C H A N G. Changing room. 이렇게 할 수가 있겠습니다. I wandered down a winding corridor after the therapist, and he motioned me into the changing room. 여기까지예요. Now, this is all for today. Thank you for watching this video until the end. Please subscribe to this channel and hit the like button if you think this video is helpful for you. Thank you so much. Have a nice day and see you again in the next video. Bye.